김종인비상대책위원장 등 미래통합당 지도부가 최근 광복절을 앞두고 보수 진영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 사면론에 대해 특별 사면을 요구할 계획이 없다고 밝혔습니다. 박 대통령과 이제 선을 긋겠다는 취지입니다. 더 이상 과거에 얽매여서는 정권 교체를 위해 필요한 외연 확대가 불가능하다는 인식에 따른 것이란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. 김 위원장은 언론과 통화에서 박 전 대통령에 대한 특별 사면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데 누가 이러쿵 저러쿵 얘기할 필요가 없다며 국민대통합 차원에서 사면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국민대통합이라는 관점도 대통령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달렸다고 했습니다. 당 차원의 박 대통령에 대한 사면 요구는 없다는 뜻입니다. 주호영 원내대표도 통화에서 이번 광복절에 특별 사면을 요구하겠다는 그런 계획은 가지고 있지 않다고 못을 박았습니다. 그는 친박계인 같은 당 박대출 의원과 무소속 윤상현 의원이 최근 박 대통령의 사면을 공개 요구한 것에 대해 개인 의견이지 당과 상의해서 한 것은 아니다라고도 했습니다. 주 원내대표는 당 원내대표 취임 직후 오월 대통령마다 예외 없이 불행해지는 대통령 회비극이 이제는 끝나야 하지 않겠느냐며 박 대통령 사면의 필요성을 내비쳤었는데요. 짧은 기간 김종인과 어울리더니 마음이 바뀐 듯합니다. 한편 통합당은 십삼 일 발표할 총선 백서에서도 사 일오 총선 패배의 가장 큰 원인을 중도층 포섭 실패로 꼽았습니다. 황교안 전 대표 체제에서 박 전 대통령 탄핵에 대한 명확한 평가와 입장 표명이 없었고 박 전 대통령의 탄핵 무효를 주장하는 이른바 태극기 세력과 차별화되지 못한 채 외연 확장에 실패했다는 것입니다. 제대로 한번 태극기 애국 세력을 끌어안으려 노력하지도 않았는데도 말입니다. 한편 김종인 위원장은 지난 십이일 언론과 통화에서 박 전 대통령 탄핵과 이명박 전 대통령 구속 사태에 대해 국민에게 진정성 있는 사과를 해야 한다는 건 내가 통합당에 오기 전부터 해왔던 이야기라고 했습니다. 김 위원장은 취임 백 일을 맞는 구월 삼일경 박 대통령 탄핵에 대해 당 차원의 대국민 사과 등을 담은 메시지를 낼 계획으로 알려졌습니다. 통합당 김수민 홍보본부장은 김 위원장은 과거에 마침표를 찍어야 한다고 굉장히 강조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이처럼 미래통합당이 자당 출신의 전직 대통령들과의 사실상 결별을 선언하면서 다시 한번 우파 진영의 민심이 출렁일 듯 보여집니다.